이 여린 여인은 사뭇 숨소리조차 얌전하다. 착각이다.
오늘 한번 달려볼까? 자, 시동 걸고 삼 단 놓고 어, 빨간불 들어왔네.
영상문화의 새 시대를 연다. 케이비에스 영상사업단 케이맵.
한번 운전하실 건 아니죠?
괜찮아, 괜찮아. 난 집이 여기야. 자, 오늘 끝까지 한번 달려보는 거야.
어디까지 달리시겠습니까? 음주운전, 한 잔의 술로 당신이 끝날 수 있습니다.
네, 김장훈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주 슬픈 선물 잘 들었습니다.
네.
자, 이번 무대는요, 사 집 앨범으로 돌아온 포지션의 무대입니다.
네.
어, 포지션의 멤버셨죠. 안정우 씨는요, 음악 작업에 몰두하기로 하시고요. 임재욱 씨가 오늘 무대를 솔로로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네.
타이틀곡 블루 데이는요, 일본 가수 하마다 슈고의 어, 뭐죠? 히트 넘버를 리메이크한 곡이라고 합니다.
네. 자, 무대는요, 또 다른 일 위 후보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베이비복스입니다.
킬러!
하나 둘 셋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만날 글자가 우리 동물 친구들 이름 속에 꼭꼭 숨어 있어요.
잠깐 잠깐.
어, 깔깔이 아저씨.
<laughs> 이번엔 제가 문제를 낼게요.
음, 그래요. 아저씨가 해보세요.
자, 이게 과연 무엇일까요?
글쎄, 우리 친구들.
이게 과연 무엇일까요?
글쎄, 우리 친구.
알았다. 쌍안경. 쌍안경이죠?
잘 보세요. 짜잔! 자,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 알겠어요?
자, 무엇일까요?
삼 초 드립니다.
Three, two, one.
아우, 너무 어려워요. 좀 가르쳐 주세요. 네?
<laughs> 그래요? 이것은 아주 먼 곳에 있는 것을 볼 때 쓰는 물건이랍니다.
먼데 보는 거? 알았다. 쌍안경. 쌍안경이죠?
에 있는 것을 볼 때 쓰는 물건이랍니다.
먼데 보는 거? 알았다. 쌍안경. 쌍안경이죠?
땡! 틀렸습니다. <laughs> 그건 마자가 들어가는 말이 아니죠.
자, 이것이 무엇일까요?
알았다. 망원경, 망원경이죠?
네, <laughs> 맞았습니다.
알았다. 망원경, 망원경이죠?
됐어요.
역시 이상해 씨입니다.
와.
어느 선물부터 열까요?
몰리부터 고르게 해라.
얘들아, 모두 주목해. 쇼가 시작됐어.
어, 가자.